상추 한 포기의 힘이 이렇게 큽니다. 야, 여러분, 이게 상추 한 포기라는 게 여러분 믿어지십니까? 상추 한 포기가 상추 7포기로 변해서 먹고 먹고 또 먹습니다. 이야, 대단합니다. 자, 제가 상추를 자를 때, 그죠? 자를 때 밑에 있는 잎은 남겨두고 이렇게 잘라요. 자, 이렇게 잘라요. 이렇게 자르면 나중에 양쪽에서 이런 식으로 새순이 나옵니다. 여러분, 이게 여기 상추 한번 보세요. 제가 이 상추를 봄에 씨앗을 뿌려서 이렇게 자란 아이입니다. 이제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제가 이 한 포기거든요. 상추 한 포기를 자, 잘라 먹을 때 가운데 양쪽 잎을 놔두고 가운데를 잘랐습니다. 상추를 제가 따 먹을 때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잘라서 먹습니다. 양쪽에 잎 두세 장 정도는 남겨두고 가운데 생장점을 자르는 겁니다. 그리고 부드러운 상추는 먹고, 자, 이렇게 잘라 먹게 되면 상추 한 포기로 여러 번 계속 계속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새순이 올라와서 자리를 잡게 되면 여기 바깥 부분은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 아이들이 군생을 이루면서 크게 크게 자랍니다. 한 포기를 가운데 이렇게 잘랐더니 이렇게 한 포기가 7포기로 변해서 이렇게 넉넉한 넉넉한 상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아이도 지금 잘라서 했더니 지금 세 포기가 나왔고, 자, 그리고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아이도 제가 가운데를 잘랐더니 세 포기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먹으니까 많은 상추 필요 없어요. 두세 포기만 키워도 이렇게 7포기로 변신하니 너무너무 효율적이지 않습니까? 여러분, 꼭 텃밭뿐만이 아닙니다. 집에서도 상추 두세 포기만 사셔서 이런 식으로 잘라서 한번 드셔보세요. 이렇게 되면 군생으로 이루어져서 한 포기가 7포기로 변하는 놀라운 일이 생긴답니다.